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구땡입니다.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 소스를 사용하여 닭을 구웠더니 와, 이거 역대급으로 맛있는 닭 요리가 되었습니다. 먼저 부드러운 닭다리살 정육을 오백 그램 준비해주고 다리가 잘려서 아픈지 붙어있는 파스는 먹는 게 아니니 버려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인자 유튜브 자취요리 신에서 나온 아주 유명한 소스 조합이죠. 설탕 두 스푼, 여자친구는 없어도 이건 꼭 있다는 돈가스 소스 두 스푼, 굴소스 두 스푼으로 설동굴 조합을 완성시키고 다진 마늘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큼지막하게 한 스푼 넣고 양념을 골고루 섞어줍니다.
섞어 섞어 휙.
인자 달궈진 팬에 그대로 다 올려주고 뚜껑 덮고 닭고기가 다 익을 때까지 구워주면 됩니다.
찌글찌글.
이러면 촉촉하게 쪄지듯이 구워지기 때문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요리 시간도 빠르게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토치질 한번 쓱 해주면 마 저처럼 그럴싸한 비주얼까지 만들어줍니다. 이제 계란 두 알을 잘 풀어준 뒤에 닭고기 사이사이에 흩뿌려줍니다. 닭고기와 계란 조합은 가정 파괴범이 된 것 같아가 상당히 마음이 안 좋습니다만 식재료로는 굉장히 맛있는 조합입니다. 이제 계란도 부드럽게 익혀주다가 후추만 뿌려주면 일본에서 먹을 법한 느낌의 촉촉하고 부드러운 닭구이가 완성됩니다. 마 이건 이따다키마스하고 먹으면 됩니다. 짭짤해가 밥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니 꼭 한번 드셔보이소.